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좋은 나무 교회 현명인 목사입니다.
사랑이 무엇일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진다는 소리는 사기입니다. 사랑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같은 공간에 존재하는 게 사랑입니다. 슬픔도 기쁨도 괴로움도 같이 공유하는 그것이 사랑입니다. 벨기에 태생의 요셉은 형을 따라 수도사가 되었습니다. 거기서 사제 서품을 받으며 이름이 다미안이 되었습니다. 당시 하와이의 호놀룰루 병원에 나병 환자들이 수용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환자가 자꾸만 증가하자 하와이 군도에서 다섯 번째로 큰, 그러나 당시 무인도였던 몰로카이 섬으로 그들을 보냈습니다. 사실 병원 시설은커녕 당장 몸을 뉘일 움막 하나 없는 그곳에 그들이 버려졌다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그 낙원 같은 아름다운 섬이 참담한 지옥으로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 그 소식을 들은 다미안이 그 섬의 선교사로 자원하였습니다. 몰로카이 섬은 초라하고 더러운 움막들과 시체를 방불케 하는 나병 환자들의 썩어들어가는 몸에서 나는 악취와 버림받은 분노와 증오와 고통과 슬픔과 신음소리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저주하면서 울부짖었습니다. 큰 충격에 휩싸인 다미안은 그 불쌍한 영혼들에 대한 깊은 연민으로 바쁘고 부지런한 전도 활동을 분단위로 쪼개어 가며 하였습니다. 그들 속으로 뛰어들어 몸을 섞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성육신하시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동일한 목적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몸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신 주님처럼 목숨을 걸고 그들을 보살피고 위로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냉랭했습니다. 다미안, 당신은 건강하니까 믿음이 있는 것 아니냐는 반응이었습니다. 당신이 우리처럼 살이 썩어 문드러져도 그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냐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때 다미안은 무릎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저를 저들과 같게 만들어 주십시오. 다미안은 나병 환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같은 처지가 되어 3년 동안 800명을 전도하였습니다. 그는 거기서 16년 동안 나병 환자로 살았습니다.
49살의 젊은 나이에 문둥이로 죽은 다미안은 그들의 아버지로 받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에서 긍휼이 나옵니다. 사회적 지위와 체면이 제 아무리 존귀하고 높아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은혜를 거부하면 그 사람보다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가 제 아무리 잘났어도 루터가 말했던 존재론적 영적 우울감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사랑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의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확증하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죄악으로 점철된 세상, 그래서 구원받을 만한 인간이 없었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소망을 은혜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구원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생명입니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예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래서 성탄은 임마누엘이며 온 인류에게 가장 기쁜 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시다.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존귀하게 드높이며 노래합시다. 그리고 두 손 높여 외칩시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좋은 나무교회 현명인 목사였습니다.